쿠폰 사용 추가 비용 절대 없음. 무조건 구백 원. 대낙은 사커대낙.
보석씨 뭐하세요?
낭만 밀란을 즐기고 있습니다. 같이 즐기자고요? 알겠습니다. 제가 요판 끝나고 제가 인자기 보여드리러 갈게요. 드디어 내 인자기를 대중에 선보일 기회가 왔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잘 지내셨죠?
잘 지냈습니다, 보석이 형.
아까 유정훈하고 하던데 어떻게 했습니까?
아, 뭘 어떻게 돼요? 그냥 부수고 찢고 벗기고 뭐 다 했죠. 네.
와, 씨, 한 그릇 했네. 어.
네, 맛있게 했어요, 맛있게.
여건 어때? 지.
어, 팀 뭐예요?
지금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선생님.
어, 레알 마드리드.
스트라이커 한번 보세요, 스트라이커.
뭐야? 야, 얘는 재고 처리 몇 번을 하냐, 얘는?
아, 아, 이 양반이 지금.
이, 이상호가 쓰다 버린 맥도, 유정훈이 단물 다 빨고 버린 부트라게뇨, 씹다 버린 껌인가, 이 팀?
아, 그냥 레디 하시라고요, 선생님. 혼나시라고요. 보여드릴 테니까.
<laughs>
Hi.
누구예요, 선생님?
아오, 우리, 우리 와이프요.
안녕하세요.
아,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준영세요. 네, 조카들이 미국에서 왔어요.
<laughs> 아.
아하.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자, 안녕하세요.
오, 갈게요.
맥두예요, 맥두. 자, 이거 드셔주시고. 자, 어, 어,
그, 삼, 어, 이모부가 일단 뭐 한 명 정리하고 들어갈게. 어, 안 와가지고 갔구나. 바로, 음, 이거 갈게요.
되겠냐? 어? 어?
어, 아유.
되겠냐? 되겠냐고, 선생님.
아니, 지금 가족들이 하는데 이거 지금 되겠냐는 좀. <laughs>
<laughs> 어, 뭐야?
갈게요. 이거 요새 그거 아세요? 포터 아직 안 죽은 거?
뭐예요? 네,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근데 막았어요.
알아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네, 이거 인자기 아세요? 위치 선정?
네, 알아요. 네. 야, 뭐해?
가. 아, 너무 올드하시다.
아니, 이거를, 아니, 아,
뭔지 알아요? 씨에스 패스, 플레이어 패스라 해가지고 이제 호구 벗겨먹는 패스. 호구.
아니,
딱 호구들 딱 당하는 패스거든. 저거 통하면 딱 짬밥 나와. 호구인가 아닌가.
아, 아, 파울, 파울, 파울.
갈게요.
아니, 샌드위치를 하고 그냥, 어,
아니, 이거 포터만 쓰면 끝나는데 키퍼 나오나?
응, 막았어?
어, 아!
와, 진짜 못한다? 응.
잠깐만, 저거 쿠르투와 금카예요, 챔스?
네.
와, 걔 하남자네. 수비 못하니까 쫄아가지고 쿠르투와 금카 쓰는 거 아니야. 자, 올려드릴게요.
와, 그냥,
삐를로 가라. 오.
유봉훈이랑 다를 게 뭐냐, 당신.
<laughs> 아, 이건 말이 심하네.
아, 아니, 얘네, 아, 예?
어. 그렇게 갈게. 톡 인사기. 오, 다시 톡 톡 인사기. 와, 씨.
접을 거잖아. 나와. 그렇지.
아니, 아니 저 cutback을. 오케이. 음. 여섯 골 넣고, 어.
갑니다. 맥두. 어, 여기로 갔다가, 안녕하세요. 제토디.
야!
야.
이거 왜 안 들어간 줄 아세요? 단물 다 빠진 짝발두라서. <laughs> 야, 저거 챔스 양발두면 넣는데 이거 짝발두를 쓰다 보니까 안 들어가네. 톡.
이건 아니지.
자, 톡. 인사기. 위치 선정의 인자기. 태풍도 피해가는 인. 와, 설마. 와, 가투소 데뷔골. 골 결정력 개쓰레기. 팔십도 안 되는데 가투소 데뷔골. 내가 나 같으면은 맥도 말고 딴 거 쓰면서 좀 이렇게 좀 물타기 하겠다. 오, 뭐야. 오, 오. 아니, <laughs> 피파를 뭐 이렇게 가라로 해. 어.
아니 이게 왜 이래 진짜. 오늘 미친놈인가.
자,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롱패스 어떻게 하는 건지. 피를로 아세요? 피를로? 바로 찔러. 이게 피를로지. 찍고 들어가.
근데 쓰레기 레비치가 받았어요. 네, <laughs> 좋습니다.
아, 아, 아. 잡고, 오.
사이드야 이 양반아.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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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들어와. 와.
응, 뒤로 가. 어?
어, 뭐야. 공을 주네? 갈게. 인자기 데뷔골. 인사기. 아.
와, 뭐예요?
와, 씨.
인자기가 아니라 그냥 도자기 아니에요? 가만히 계신데?
도저.
자, 가볼게요 선생님.
음, 같은.
응, 아니야?
들어오고, 밑에.
여기 주고 아래 줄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와. 진짜 발전이 없다. 이거 이상호 더제트디 우려먹기 아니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 왜 그래 진짜!
아니, 이거 이상호 우려먹기, 유종은 갖다 쓰다 버린 거 주워먹기 너무 별론데? 어. 갈게. 톡. 톡. 아!
업사이드야. 응, 업사이드.
안되겠다. 피파 적게 만들어야겠다. 어?
맞아.
<laughs> 그 아세요? 세계에서 프리킥을 가장 잘 차는 남자.
네, 뭐죠? 누군데요? 인자기구나. 인자기네. 되겠냐?
어우 씨. 아니, 쿠르투아가 잘 막네. 어.
이거는 파울이고. 여기 티뉴 존인 거 아시죠? 티뉴 존.
짝발두로 차나? 와.
티뉴 존이다 보니까.
비켜줄게요. 일로 차세요. 일로. 비켜줄게. 뒤로 차야 돼요. 뒤.
아, 키컨을 안 하시.
와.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의 성향을 제가 지금 파악을 했어요.
와, 나
전판은 원래 탐색전.
탐색전.
네네네.
갈게. 갈게. 인사기. 넣어라. 와, 인사기! 보사기!
오케이, 첫판! 어, 탐색전! 음, 보여줄게.
오케이, 고!
다음 판. 레디.
핸디 지금이라도 말하면 내가 한번 고민해 볼게요.
아, 레디 하시라고요, 선생님. 레디! 해봐요, 진짜.
어, 어, 진짜 피파 그만하고 싶게 만들어줄게.
이번에 진짜 저 제대로 하겠습니다.
약간 그냥 잠 안 자고 피파만 해도 안 되는 세계구나. 아, 네, 그런 느낌 한번 줘야겠네. 에, 갈게.
오비야?
음, 인자기는 업사이드가 없어.
응, 아니야.
톡.
나 진짜 제대로 할 거야, 이번 판. 나 진짜 화가 났어, 지금.
아니, 가투소는 뭐하는 놈이지 진짜? 들어와.
아, 이걸.
와, 피를로한테 밀리. 오,
아, 얘 뭐해? 아, 얘 뭐해? 아, 씨.
쫄았어? 이제 우리 띠뉴. 오,
이건 못 막을걸.
아이, 들어올 거 알고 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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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파울 주세요, 진짜!
오, 반칙!
진짜 어이가 없네.
어, 넥슨 이거 돈 많이 쓰면은 이거 그냥 뭐 반칙 덜 불어주는 거 있나.
먹어!
살짝 박빙인 척 하다가.
오케이. 자, 마이키! It's 마이키! 마이키에 달려가면서 아스! 당신은 안 돼, 나한테.
오, 좌우전환, 좌우전환.
이거 정면 주고, 여기 주고, 버터 쳐주고, 치는 척 갔다가 여기 뒤로 뺐다가 여기 주고, 정면 벤제마 골 까비.
오, 오, 좀 쉬네?
줄 데가 없다. 줄 데가 줄 데가 없어. 줄 데가
아, 줄 데 있는데 왜 안 들어와?
가잖아. 지금 이런 식으로
오,
이런 식으로.
와!
어, 진짜 세상이 효과네. 어딜 가 이 양반아. 굴리트 줬다가 어디 갈라고. 아래 다시 줄까? 사이드 다시 돌리네. 다시 패스. 대각 뒤로 한번 주고 여기 주고 뒤에 줬다가 아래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똑같은 데 줄까 말까 어떻게 할까. 제트티 깔려고 했다가 패스. 업사이드. 업사이드 했냐? 새끼. 에, 좋습니다.
와! 이게 가투소네.
어.
어, 뭐야? 야, 뭐야, 킹날이 뭐야?
안녕. 나 크리스티아노 로날도. 크리스티아노 로날도. 아, 진짜 씨. 어, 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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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좀, 좀, 좀 즐겼지, 오늘? 이제 끝낼게. 끝나고 방종해. 오, 어? 진짜 너.
오히려 좋아. 어. 어?
아니, 뺏었는데!
나이스 이 대 일 패스.
<laughs> 아니, 씨.
나이스 라이스.
이게 왜, 왜 이 대 일을 자랑하냐고, 내가.
나이스 라이스.
어.
나이스 라이. 아, 야, 왜 그래 진짜. 업사이드. 어, 업사이드야.
너 갈게. 즐겼지?
응, 아니야.
와! <laughs> 씨, 아니, 이게!
나. 아, 재미없어 진짜. 진짜 진짜 재미없어.
아, 어? 방?
오케이.
와, 씨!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니, 이게, 씨. 어. 요게?
자, 일 대 일. 자. 자, 주간신보석까지 잡아내는 우리의 구리뉴 선수 정말 잘하고 있거든요.
아, 아직 아니지. 일 대 일이지, 일 대 일.
네, 이번에 아니요, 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보석치.
아, 자꾸 이딴 식으로 하지 마. 야, 진짜 이.
아니요, 나 꾸티뉴 여기까지만 할게. 보석치.
아이, 한 판 더 해. 한 판 더 하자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알았어.
가시죠. 레디, 레디요.
오케이. 찐으로 가.
네.
와. 벽 한번 보여드릴게요. 벽.
네.
제대로 간다고 했잖아 내가. 제대로.
알았어, 알았어.
제대로 제대로.
<laughs>
어? 제대로 간다고 했잖아. 어?
개 잘하는데?
카림 퍼킹 벤지마.
어, 잘하네? 어.
Goal for Real Madrid in the twenty-second minute, number six, Karim Benzema.
나오라고 나오라고.
어, 안 되겠다.
보트라게뇨. 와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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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빠밤빰 빰빠밤빰 빰빠밤 수.
아니, 아니, 이게 어떻게 들어가? 아니, 씨. 아, 안 되겠다.
페널티킥. 아 이건 진짜 페널티킥이지. 이씨 이분을. 아니 이건
약해. 이제 끝났어. 와, 뭐야? 아니, 태클 뭐야? <laughs> 안 되겠다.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이제 즐거운 시간 끝. 퇴근하자.
퇴근해. 어, 야야야 발이라도 걸었어야지 이거.
예, 퇴근할게.
아니 아니.
깨. 티뉴야, 신나지 마.
And
아.
주간신보석 내가 잡는다. 아 얘를 왜 주냐고. 아 이거 역습. 아, 제발 미안해. 보석씨 미안해.
제발, 제발.
보석씨 미안하다고. 보석씨 미안해. 보석씨!
야, 야! 띠뉴 이 어린 놈의 새끼가 말이야. 그냥 게임 좀 즐겁게 하고, 아? 주말에 우울해 보여가지고 이 좀 맞자고 쳐주니까 이게 맘먹으려고 말이야. 아?
어씨.
나가, 나가, 나가.
밴디야!
와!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씨발! 이건 진짜 아니지!
이 어린 놈의 새끼 말이야 이거. 어? 넌, 어? 오!
우와!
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억까봐 진짜 억까 억까 억까!
새끼 이거, 어? 사람이 먼저 돼야지, 사람이. 어. 뒤로 퍼터? 코너킥인데? 이게 또 뭔 근본 없는 플레이야 이거. 어. 오케이.
어?
자, 잘 가라.
미안.
너 인자기가 얼마나 빠른지 모르지.
미안.
들어와.
미안해.
들어와.
미안하다고.
너는 사람이 먼저 돼야 돼 임마.
보석씨. 보석씨.
어?
보석씨 미안.
사람이! 새끼야! 이 어린 놈의 새끼 그냥 놀아주니까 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그냥 들어와가지고 어디서 깝쭈 깝쭈 어? 아니 티뉴 같은 친구들 <laughs> 에에 에.
와! 보석씨! 삼 일 뒤에 내가 다시 올게. 내가 좀 더 탄탄한 기반을 잡고 올게.
삼 일 뒤에 이 시간에 딱 맞춰서 와.
<laughs> 알겠습니다.
알았지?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보석씨.
들어가십시오.
네, 수고하셨습니다.
냉.